자, 결론을 읽겠습니다. 하나님께서 당신을 보실 때 그분은 단지 당신만을 보시는 것이 아니라 그분 자신을 보십니다. 우리는 그분의 정체성을 반영하도록 만들어졌습니다. 신학자들은 이것을 하나님의 형상이라고 부릅니다. 하나님이 이르시되 우리의 형상을 따라 우리의 모양대로 우리가 사람을 만들고 그들로 바다의 물고기와 공중의 새와 가축과 모든 들짐승과 땅에 있는 모든 것을 다스리게 하자 하시고 땅을 따라 이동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자신의 형상대로 인류를 창조하셨습니다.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셨느니라. 창세기. 우리의 정체성, 즉 우리의 존재는 천사와 같고 하나님 자신의 형상을 반영합니다. 우리의 목적, 즉 우리의 삶의 모든 것, 즉 우리가 하는 일은 문화를 돌보고 그분의 왕국을 건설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나는 누구인가? 라는 질문으로 어려움을 겪었을지 모르지만 The Great I Am, 위대한 존재 그 자체이신 하나님께서 그 일을 하고 계십니다. 우리의 정체성이 한번 사라졌던 분실됐던 도난당했던 간에 상관없이 복원하십니다. 그러나 너희는 그렇지 아니하니 너희는 택하신 족속이요 왕 같은 제사장이요 거룩한 나라요 하나님의 소유다. 그러하면 너희가 하나님의 선하심을 다른 사람에게 전할 수 있게 되느니라. 하나님이 너희를 부르사 어두움을 그분의 놀라운 빛으로 바꾸신다.
아멘.
한때 당신은 국민으로서의 정체성이 없었다. 이제 여러분은 하나님의 백성이다. 이전에는 당신의 자비를 받지 못했다. 지금은 당신은 하나님의 자비를 받았다. 베드로전서. 여기에 완전히 이해하고 진실을 믿으며 모든 것을 바꿀 수 있는 한 가지 개념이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와 그분의 복음 안에서 자신의 정체성을 찾을 때 다른 사람들과 원할 정도로 점령성이 강한, 깊고 지속적인 만족을 발견하게 될 것입니다. 아멘. 여기까지 맞습니까?
네.
이 결론은 <clears throat> 우리는 천사와 같고 하나님의 형상을 반영하는 것이다. 우리의 삶은 그분의 하나님 나라를 건설하는 것이다. 그래서 그리스도와 같은 그 안에서, 복음 안에서 정체성을 찾을 때 만족을 느끼게 된다. 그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질문해 보시면 <clears throat> 우리 그리스도 안에 있다면, 밖에 있는 것이 아니고 안에 있다면 왜 새로운 피조물입니까? 생각나시는 거 있습니까? 우리 인정 형제 한번 얘기해 주실랍니까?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 있다 함은 내가 그리스도 안에 있고 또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가 내 안에 있어서 한 몸이 되는 것이라 했고, 성경에서 표현하기는 나는 포도나무요 너는 가지니라 했을 때 둘이 붙지 아니하면 하나로 생명을 이루어 나갈 수가 없죠. 우린 가지이기 때문에 몸통이 되시는 주 예수에 붙어 살아야 하는 것이고, 그리에 대해서 하나의 새로운 피조물이 됐다 하면 우리는 그분의 양식을 받고 피와 보혈과 그분이 주시는 양식으로 살아가야 하는데 우리가 딸리 생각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미 그렇게 그분이 주시는 그 생명수와 양식을 먹고 자랄 때는 우리가 다른 것을 취했을 때 서로 하나가 되지 아니하고 이물질이 섞여 우리가 일치되는 삶을 살 수가 없죠. 그래서 우리가 둘 중에 하나인지는 과감하게 버려야 되는, 또 취해서는 안 돼야 되는 그런 상황이 옵니다. 우리들은 아직도 많이 연약하여 때로는 다른 생각을 하고 때로는 잠시 다른 길을 다녀오기도 하고 많이 그렇습니다. 그런데 점차 점차 우리가 그 하나님에서 접붙인 가지에서 점차 자리를 내고 가지가 성장 발육하여서 큰 열매를 맺기까지 되면 우리의 그 육신이 원하는 이기심이나 욕망, 욕심, 그리고 환경에서 주는 어려움 또는 그 겉된 허례 허식이나 그 형식적인 종교, 믿음 그런 것이 다 버려지고 그분 안에 완전히 빠져서 가라앉아서 늘 즐겁고 행복하고 기쁜 마음으로 평화를 누릴 수 있는 그런 사람이 됐기 때문에 우리는 새로운 피조물이라고 얘기하는 거 아닌가 그렇게 생각됩니다.
또 다른 분도 한 분 얘기해 주세요. 한 분만 얘기 듣고 우리 또 목사님 계시니까 목사님.
그래서 의문점 하나, 하나님의 왕국을 정의할 때 어떤 게 하나님의 왕국인가?
네.
하나님의 나라와 뜻이 구해지는 것이요.
아니 그냥 너무 그 개념적인 거 말고 개념적인 거 말고 개념인 건 나도 알아.
어, 하나님 왕국.
우리가 행함으로 뭘 했을 때 하나님 왕국에 들어갈 수 있을까?
원래 그 하나님이 인간을 창조했을 때 그 자체가 하나님 나라였는데 사탄이 그걸 다 무너뜨려 버렸지. 그래서 하나님 왕국이 안 되고 그리스도 안에 있는 사람이 있고 밖에 있는 사람이 있단 말이에요. 안에 있다가 밖으로 나가는 사람들이 많으니까.
들락날락.
그러니까 하나님 나라가 아닐 수밖에 없죠. 하나님, 저 그리스도 안에 전부 있어야 되는데 세상 사람들은 다 그렇게 있지 않잖아. 밖에 있는 사람이 더 많잖아.
근데 교회 안에 있는 사람도 아닌 사람이 많거든.
아는 사람이 많아.
교인이라고 다가 아니거든.
교회 안에 더러운 악한 영에서 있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아.
더 많거든. 많거든.
더 많아. 뭐 다른,
그래서 정의하기가 쉽지 않아.
이게 <laughs> 한마디로 정의한다는 게, 예, 목사님이 또 계시니까
이제 우리 나중에 목사님께 한번 들어봅시다. 예, 그래요.
목사님 이제 마무리 뭐 했고 누구 할 사람 없어?
아니요, 질문에 대한 거 우리가 해야지. 질문을. 그리스도 안에 있는 왜 피조물인가?
잠깐만,
질문이.
잠깐만 내가 하나 좀
누구
요거 왜 피조물인가 우리가?
편하게.
질문에 답하실 분 없어요?
근데 내가 다시 이야기를 해도 되는지 모르겠는데,
그럼 관계없어.
아, 그럼요. 어.
아까 제가 말씀드린 그 부분하고 좀 연결되지 않는가 그런 생각입니다.
예.
영이 죽었다가,
예. 예. 그러니까 분명히 지금 창세기에서 그 먹으면 죽는다 했으니까 분명히 죽었거든요, 영이.
음, 음,
근데 지금 우리가 지금 살아났거든요. 왜 살아났냐면 예수님의 피공로로 살아났습니다. 근데 개개인의 개인 시간차는 있죠. 어떤 사람은 2024년에 살아날 수도 있고, 지금 우리가 이걸 깨닫고 아는 것은 영이 살아나서 그런 거죠.
이 사람 저 사람.
그래서 그거에 대한 그 성경 구절이 나면서 소경된 사람을 예수님이 눈뜨게 해줬잖아요. 그러니까 그분이
음, 음,
이거에 대한 어떤 비유라고 생각이 되거든요.
오케이. 말이 맞는 것 같으네요. 그래서 덧붙이면 제가 그러면 그 말씀을 하시니까 이 앞에 이거 몇 페이지지? 11페이지 앞에 그 고린도 후서 5장 나온 거 그거 문장 한번 잠깐 볼게요. 그래서 이영님 말씀해 주셔서 내가 여기 걸린 게 아까 있었거든요.
음, 음, 음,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그 이전 우리 장로님 이야기해 보니까 지나갔으니까 아니라 지금도 지나가고 있어요. 아직도 옛날에 헌 피조물이 지금도 있다는 건데 이런 표현이 이래 돼 있고, 그 다음에 새 것이 되었더라가 아니라 새 것이 지금도 현재 진행으로 되고 있습니다.
몸받은 사람은 다시 깨우치고 이렇게 되면 내가 새로운 게 되는 거예요. 근데 그때 예, 예,
근데 이걸 조금 구분해서 저는 좀 생각하고 싶은데, 영이 죽었다가 새로 살아난 것은 지금 여기서 이야기하는 새로운 피조물이 된 거고, 지금 막 태어났기 때문에 이제 자라나는 것은 그 다음부터는 우리가 믿음으로 우리가 열심히 해서 자라나는 것은
예. 그렇죠. 그러면 또 새롭게 되는 거죠.
지금 표현이, 그래서 옛날에 제가 어떤 목사님이 이런 표현을 했었어요.
예, 예.
그러니까 구원 두 가지가 다 있다.
음,
기본 구원과 건설 구원이다. 그러니까 기본 구원은 우리의 힘으로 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해주시는 거, 은혜로 되는 거고, 건설 구원은 우리가 지금 이제 눈에 보이고 깨달았으니까 예수님이 하나님이 이렇게 살아라 그랬지 하면서 그렇게 자꾸 쌓아 나가서 그리스도까지 장성하는 것은 우리가 열심히 해야 되는 거죠.
음, 음.
그래서 지금 말씀하시는 ING는 그거죠.
그러니까 이거는 옛날에 이건 왜냐면 이제 지나갔다 그러니까 완전히 끝난 것 같고 느낌이.
네.
그 다음에 새 것이 됐다면 완전히 새 것도 다시 새로 되지 않는 느낌이 볼 수 있으니까 이거는 제가 아까 이야기가 진행으로 해석이 돼야 된다.
네. 진행으로. 네, 네.
이 식으로 해석하면 안 어렵다는 생각이 아까 이장님이 하길래 이 기억이 나서 말씀을 드렸거든요.
네.
그러니까 내가도 만약에 그런 게 잘못된 게 있다면 새 것이 될 수 있는 거죠.
그렇죠.
그죠? 지나간 게 아니라. 그러니까 그거 말씀을 제가 드렸고, 그 다음에 목사님이 간증하기 전에 제가 한 이야기가, 제가 이 교재를 이야기할 때 패트릭 몰리라는 이 사람 봤는데 <coughs> 제가 다음 주 많이 발표 한번 하려고 했는데 미리 잠깐만 말씀해 줄게요. 제가 목사님이 마지막 코멘트 하기 전에 제가 이 사람에 대해서 느낀 게 있거든요. 그래서 그 패트릭 몰리는 사람이 그 책 제목이 어떻게 살 것인가를 몇 개를 냈는데 그게 가장 인기를 제일 많이 끌었어요. 거기에 아마 요약된 게 My Journey를 같아요. 그 요약을 하면 이 사람이 자기가 사업체를 운영을 했는데 거기에서 아까 주 박사님 이야기했죠. 세속적인, 내가 이거 읽어보면 사실은 세속적인 게 있거든요. 근데 그분이 그런 체험을 안 했다 그러면 이런 책 내기가 완전 성경 쪽에서만 빠져있고 우리가 토론하는데 다양성을 아마 좀 잊을 수가 있었을 거예요. 그래서 그런 걸 내가 하나 느꼈고, 그래서 이 사람이 그 책의 요약이 뭔가 내가 보니까 어떤 사람이 보니까 다람쥐 쳇바퀴 경주하는 그 세상을 갖다 표현을 했어요.
당연하지.
자기가 직장을 데려보니까 맨날 아침에 일어나고 직장 가야 되고 직장 가서 퇴근하고 그 다음 내 뭘 할 건가를 세속적인 걸 그만 세상하는 거야. 내가 부를 어떻게 넓혀야 되는가, 어떻게 해야 잘 사는가, 뭐 이런 거겠죠. 그런 걸 많이 느꼈어요. 그래서 이 사람이 쳇바퀴라는 그 말을 썼고, 그 다음에 이렇게 자기가 살아가다 보니까 이렇게 삶을 살면 안 되겠다 이래가지고 성찰하는 삶을 갖다가 이 사람이 느꼈어요.
그래서 아마 이 성찰이라는 것이 이 내용이 아마 보면 있을 겁니다. 그 다음에 이 사람이 이제 있는 게 성찰을 하다 보니까 내가 성격적으로, 응? 내가 크리스찬인가? 그렇지 않으면 여기서 아까 문화적인 게 나왔던데 문화적인 인간인가? 이렇게 해서 네 가지의 세계관이 나왔더라고요. 역시 그 나왔는데, 그래서 아까 여기에서 아까 그 추박사가 종교적이라는 이야기를 하는데, 사실은 기독교 그 큰 바운더리에 들어가면 그 크리스찬이라는 것은 기독교 안에 들어가거든요. 모든 것이 그 안에 다 들어갑니다. 아까 어떤 이야기 하니까 학문주로 하지 말라 그러는데 잠깐만 해볼게요. 아까 그 여기에서 아까 어디에 있었죠? 아까 뭐 제가 이어서 뭐 도덕적인 이야기 나오고 그 아까 저 종교적인 나오고, 예, 또 하나가 더 있죠.
세속적인 거, 종교적인 거.
12페이지요.
세속적.
세속적인 나와 이런 내가 세 가지가 있는데, 그 도덕적이라는 것은 왜 그 도덕적 하면 사실은 그 크리스찬이라는 것이 지금 이야기하면 세속적인 규율이거든요. 규율. 그 규율인데 그걸 도덕적인데 그 교육적인 규율도 못 지키는 거예요. 못 지키는 게 기독교적 이야기하면 율법을 우리가 지켜나가야 하는데 그 율법을 지켜나가지를 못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분리를 하는 거거든요. 사실은 도덕적 안에 규율이나 율법에 이런 게 다 들어갑니다. 그래서 나눠지는 거거든요. 나누다 보니까 그런 문제로 나왔고, 그래서 이 사람이 패트릭 몰리라는 사람이 과연 여기에 있는 진정한 의미가 뭔가, 목적이 뭔가, 그래서 목적을 찾는 삶을 갖다가 이 사람이 생각을 한 것 같아요. 근데 내가 여기 읽다가 여러분들 어떤지 모르겠는데, 한 가지 더 보면 7페이지 한번 보십시오. 7페이지 보시면 여기에 그 목표가 나오거든요. Objective. 근데 그 7페이지 목표가 나오는데 사실은 엄밀히 따지고 보면 이 목표라는 것은 우리가 그 기독교에는 목적이지 목표가 아닙니다. 목적이거든요. 우리가 그 목표라는 것은 물질적인 돈이라든지 우리가 어떤 걸 많이 벌고 적게 벌고 하는 그 성취하고 싶은 그 의욕을 목표로 잡는 거고, 그 다음에 삶의 의미를 갖다 따지고 뭐 성찰하고 할 때는 목적을 쓰는 거거든요. 근데 여기서 보면 목표로 썼어요.
이건 목표가 맞죠. 소그룹이 하려고 하는 그
그러니까 저 우리 임경이 자꾸 저렇게 따진다 그래. 그래서 이 사람이 그 교회도 세속적인 일도 하고 막 이러다 보니까 이 사람이 이 목표란 말을 썼어요.
말도
그래서 아까 이야기가 여기서 쓰는 목표라는 것은 자기가 이 사람이 이야기하겠지만 틀린 표현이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아까 얘기한 목적 안에 다 목표가 들어가요. 목적이 있어야, 목표가 있어야 내가 어떻든 성장을 해야 그 목적이라는 것이 명확하게 나타납니다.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시죠. 목표가 하면은 목적이 명확하게 나타나거든요. 그런 걸 제가 하나 했고, 한 가지 또, 그 다음에 거기에서 삶의 의미하고 목표를 찾다 보니까 이 사람이 주장하는 것이 나의 정체성이 뭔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거기서 정체성을 찾는데 결국은 마지막에 이분들한테 제가 계획한 게 있었죠. 귀결은 하나님한테 가는 거다. 끝맺음은 어쨌든 간에 혼란이 와더라도 우리는 귀결은 마지막은 하나님한테 가는 거다. 그걸 아마 패트릭 몰리가 장기적으로 이야기하더라도 예, 귀결, 귀결은 하나님.
귀결이란 말이야? 귀결. 발음이 정확하지 않아서.
아, 대구 사람, 대구 사람.
아, 그랬구나. 원래 그래. 그래서 아마 이 책이 아마 굉장히 소중하다 생각이 들었었어요. 그래서 어떤 이야기가 나오더라도 결국 하나님에서 벗어나지는 않는구나. 죄송합니다. 참고로 제가 말씀드립니다.
저도 저 잠깐만 얘기할게요. 오늘 이거 성경 공부하면서 이제 느낀 상황인데 우리가 참 빠지기 쉬운 게 성경에서도 결국 뭐냐면 성령의 임재 속에서 살아가라는 건데 사탄 마귀의 그 율법에 막 귀속되는 게 있어요.
음,
자기가 본 거, 자기가 한정한 거, 이거는 어떤 자기의 그 느낌과 환상이고 뭐 어떤 그런 실수가 많아요.
음,
근데 이 본질과 현상을 항상 해본다. 아까 내가 달을 가리키는데 손가락만 보고 얘기하면 안 된다 하는 게 뭐냐면 본질은 뭐냐? 창조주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 성령이거든.
음,
그 본질을 보고 성경 말씀에 기초해서 말씀에 맞춰서 해야지 현상 가지고 뭐 하니까 귀신이 어떻게 생겼더라, 뭐 어쩌더라. 그건 자기의 어떤 느낌이고 그 설명하기 위한 본질을 설명할 가르침일 수도 있는데 이게 잘못하면 많이 이렇게 오류에 빠질 수가 있어요. 그래서 성경 말씀에 충실하자. 항상 본질에 충실하자. 그렇게 하고 죄와 사망 이런 걸로 하면은 나는 늘 죄 속에 있어요. 그래서 하나님이 필요한 거고 예수 그리스도가 필요한 거지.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를 내 안에 받아들여 버리면 새 사람이 돼버리는 거야.
음,
내가 악하고 뭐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너는 내 자녀다 이렇게 삼아 그걸 믿고 긍지를 가지고 행복하게 살고 기쁨을 전하고 이렇게 해서 내가 능력을 그래서 남한테 막 도와주고 뭐 그거 못해서 나는 어쩌지, 남들은 말이야 해외도 가고 막 뭐야 성령 은사로 막 이것도 하고 저것도 하는, 난 아무것도 하는 거 없다 이게 아니라 진리 안에서 자유함을 얻어버리면 되는 거지 굳이 그걸 가지고 죄된 속성을 가지고 있고 다 항상 제 덩어리처럼 되지만 하나님을 믿고 예수 그리스도 받아들임으로써 성령을 내가 느낌으로써 그 안에 살려는 자유함, 진리 안에 진리가 너를 자유하게 하리라.
음, 오케이.
그 진리가 누구냐? 예수 그리스도다.
오케이.
그래서 그렇게 되면 내가 여기서 내가 어디서 왔냐? 뭐 하나님한테서 왔고 내가 어디로 가느냐? 하나님한테 간다. 뭐 여기에는 답이 나는 그렇게 해서 하니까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산다. 내 삶의 목적도 분명해지고, 그리고 내가 하는 일과 존경스럽고 뭐하고 뭐 이런 건 아니고 참 별 권력 형편없지만 하나님을 내가 모셔드렸을 때 이게 정체성이 되고 의미가 되고 뭐 이렇게 된 것 같아요. 내 삶의 목적과 이유가 예수 그리스도로 이렇게 결정되어지더라. 뭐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오케이, 맞아.
저 시간이 많이 지났기 때문에 일단 목사님 말씀을 듣고 마치고 식사하면서 또 나머지 이야기하기로 하겠습니다.
마무리.
<clears throat>
조용기 목사님께서 새가족이 오시면 일어서서 고백을 시키는 게 있습니다. 우리는 인간에 살아가면서 어디에서 와서 왜 살며 어디로 가는지 알지 못하고 살았다고 고백을 시킵니다. 이게 정말해서 아이덴티티, 정체성을 모르고 사는 것이 세상 인간이고, 그래서 이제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셔서 주님의 백성이 된 오늘 이 시간 이후로부터는 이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살아가는 그 신앙 딱 첫 손 들어가지고 신앙 고백시키고 그것이 이제 생각이 딱 나는데, 우리가 인간 살아갈 때는 전체가 다 자기 위주, 어디서 왔는지 뭐 어디로 가는지 뭐 알지 못하고 방황하며 살았습니다. 이제 제가 이제 성경을 통독하다 보니까 믿음 이후에 이제 정체성이 또 어떻게 변화돼 가느냐. 처음 믿을 때는 값없이 출애굽 전체를 보면, 구약 전체를 보면 출애굽 값없이 홍해수 건너게 하셨고 은혜 주셨고 만나와 메추라기 주셨고, 신약에 와서는 또 예수 십자가 보혈의 피 공로로 값없이 주셨고 500년의 기적을 주셨고 700년의 기적을 주셨고, 동일한 구약이나 신약이나 은혜와 능력 권세 형통함은 똑같이 주십니다. 구약에서는 이제 계속 주시면서 민수기서에 가서 이제 광야잖아요. 광야.
명확하게 따지면 38년인데 총체는 이제 40년이죠. 40년 광야 생활하는데 그게 이제 신약의 사도행전 7장 38절에서 구약 그것이 광야 교회였느니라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우리 지금처럼 뭐 집교회, 건물교회가 아니고 진짜 이제 이스라엘 60만 대군의 그 광활한 이제 군대죠, 군대. 그 광활한 군대 교회죠. 그래서 이제 민수기서 1장 1절에 출애굽하였으니 제2년 2월 초하루 이후부터는 이제 1년 정도 때는 그 뭐 만나나 먹고 메추라기 먹고 500의 기적 받고 700의 기적 받고 은혜만 받는 것이고, 이제 2년 차부터는 싸움에 나갈 만한 사람을 뽑아서 이제 싸우는 거죠. 이제 뭐 이교도를 뭐 쳐서 죽이는 거 이제 육적인 전쟁도 되지만은 사실은 큰 그림으로는 영적 전쟁이죠. 싸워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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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그 싸울 때에 그 이교도들과 전쟁, 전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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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다가 나중에는 진짜는 이제 신약에 와서는 자기와의 싸움입니다. 자기와의 싸움. 신약에 와서도 우리 예수님께서 12제자 뽑으셔가지고 보내실 때 그게 마태복음 10장이거든요. 10장 1절에 12제자 뽑으셔가지고 권능 주셔서 파송하는데 10장 16절에서 내가 너희를 세상에 보내면 양을 이리 가운데 보낸 것 같도다. 그 세상, 그 구약의 출애굽 광야 교회 세상이나 신약 그 세상 생활, 교회 생활, 목양 생활, 사업 생활, 학업 생활, 가사 생활 다 똑같습니다. 이게 광야 교회다 말이에요. 광야 교회. 그 세상은 이리가 충만하도다 그랬어요. 이리가. 그 이리가 충만하니까 싸워 이겨야 되는데 그게 이제 디모데전서 4장 5절에 말씀과 기도의 그 무기로서 싸워야 되는 것이죠. 그래서 처음 구원은 값없이. 근데 나중에는 이제 아까 우리 박사님들이 다 말씀하신 것처럼 첫 구원하고 마지막 구원하고는 차이가 납니다. 첫 구원은 값없이, 마지막 구원은 영적 전쟁에서 싸워서 이겼어. 그 이제 육신의 정욕과 안목의 정욕과 이생의 자랑, 나중에 자를 못 이겨서 다 죽습니다. 내가 이렇게 오래된 교회 다녔는데, 내가 오래 섬겼는데, 내가 박사인데, 내가 목사인데, 내가 장로인데, 내가 어떻게 했는데, 내가. 이제 그것을 못 이기면, 그게 베드로가 예수님 앞에서 나 비밀이 긴밀히 은밀하게 너희들한테만 얘기한다. 나 곧 십자가 지고 갈 거다 하니까 그렇게 하실 수 없나이다. 우리가 비서관으로서 경호원으로서 제자로서 동행하며 지켜드릴 것인데 무슨 그런 말씀하시나이까. 이 사탄아 물러가라. 수제자가 사탄이 돼버린 거예요. 수제자인데 우리는 말제자도 안 되잖아요. 그 수제자인데도 사탄이 돼버린 거예요. 왜요? 하나님의 뜻은 모르고 니를 주장한다. 너, 나, 땅, 나를 주장한다. 사탄아 물러가라 그러셨는데 결국은 자기를 쳐서 십자가에 복종하는 이제 그 훈련이 쌓아지면 자기 정체성이 높아지고, 자기를 쳐서 십자가에 복종하지 못하면 계속 장로 세상 사람, 목사 종교인 세상 사람, 그렇게 살아가는 거죠. 자기를 쳐서 이제 십자가에 복종하는 훈련이다. 그래서 남성 사역 굉장히 중요한 것이고, 이 남성 사역이 살면 가정이 살고, 남성 사역이 살면 한 교회가 살고, 남성 사역이 살면 나라도 살고, 굉장히 중요한 사역인데, 오늘 우리 반장님하고 귀하신 박사님들이 아름다운 토론 잘 해주셔가지고 우리가 점점 성숙해져 가서 결국은 이제 빌립보서 2장 12절에, 빌립보서 2장 12절에 이제 천국 가는 구원은 값없이 가는 게 아니고, 빌립보서 2장 12절에 엄청난 영적 전쟁을 통하여서 승리한 자, 이긴 자만. 그 이제 요한계시록 2장과 3장이 7교회인데 7교회에서 이긴 자만, 이긴 자만, winners, 이긴 자만, 이긴 자만 했거든요. 그 오늘 우리의 이 작은 그룹 공동체 모임이 이기는 훈련하는 동역자 모임이어서 너무너무 훌륭하고 너무너무 존경하고 너무너무 사랑하고 기뻐하고 축복합니다.
아유,
아멘.
감사합니다.